굿모닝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구월 일일 구월이 시작하는 첫날입니다. 근데 밤새 비가 오고 흐려서 어, 일출을 못 보고 어제가 가장 큰 달이 뜬다는 슈퍼문이 뜨는 보름달이었습니다. 근데 비가 오고 흐려서 못 보다가 오늘 새벽에 어, 이렇게 올라오니 서쪽 하늘에 네, 이렇게 슈퍼문이 보이네요. 흐리지만. 그래서 오늘 대신 슈퍼문으로 아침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큰 달이 떴었는데 어제 못 봤어요. <laughs> 아쉽지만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슈퍼문으로 대신 오늘은 일출 대신 <laughs> 서쪽 하늘에 걸려있는 슈퍼문으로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어제 못 본 슈퍼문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저는 이 동영상이 올라간 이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라이브 방송으로 월수금 여섯 시 삼십 분에 방송합니다. 네, 삼척허니연구소로 놀러오세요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Next time. Bye bye. 안녕. 고맙습니다.